오늘은 어버이 주일, 어버이 감사 주간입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어버이들만 앉아 계시네요. <laughs> 우리 모든 어버이들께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을 전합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자식들 키우느라 많이 힘드셨죠. 예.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받아 자녀를 기르며 어버이 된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든 어버이들에게 축복과 위로를 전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누군가의 자녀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어버이 주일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우리가 더 이상 이 땅에서 공경하고 모셔야 할 육신의 부모님이 계시지 않지만은 그러나 어버이 공경에 대한 말씀을 먼저 한번 나누며 또 어버이 됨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어버이를 공경해야 합니까? 왜 효성을 다해야 합니까? 그것은 어버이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전해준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23장 22절을 보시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또 25절에 보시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 오늘 말씀이 시작하는 부분에서는 이 단락에서 너를 낳은 아비에게, 너를 낳은 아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치는 부분에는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언제나 시작은 아버지가 하지만 마치는 건 엄마가 마쳐줘야 되죠. 그죠? 그래서 아버지로 시작해서 엄마로 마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도 어머니도 우리를 낳아준 분이시다. 낳아준 분이시다. 물론 뭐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하면은 태에 두고 낳는 것은 어머니가 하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아버지와 어머니가 함께 우리 자녀들에게 생명을 주게 됩니다. 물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수여자가 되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아버지 어머니를 택하셔서 아버지 어머니를 통하여 우리에게 자녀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은 생명의 수여자이기 때문에 이 생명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의 수여자가 되시는 아버지 어머니는 우리가 어떤 이유로도 어떤 변명으로도 공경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우리는 생명의 수여자이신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고 존경해야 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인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질문을 아직도 갖고 있는 사람이 계신지 몰라서 혹시 여기서 잠깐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 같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혹시 그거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예? 예? 닭이 먼저죠. 왜 닭이 먼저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 창조하셨으니까. <laughs> 예. 근데 어떤 교회 성도님은 이런 걸 요즘도 질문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적으로도 당연히 닭이 먼저죠. 근데 요즘 생물학적으로도 닭이 먼저라는 것이 유전자적으로 검사를 해보면은 이 닭이 먼저일 수밖에 없대요. 그래서 과학도 그것을 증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고, 하와라는 말뜻이 어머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어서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주셨고, 그 부모를 통하여 자녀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가 생명의 수여자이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부모님을 당연히 감사하고 존중하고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주셨다는 것은 그냥 생물학적으로 낳아줬다는 것만이 아니죠. 그죠? 우리가 한 생명으로 자랄 수 있도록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수고와 헌신을 하셨는가. 우리는 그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물론 우리가 어릴 때 얼마나 아버지 어머니가 수고하고 헌신하셨는지 우리는 다 보지도 못했고, 물론 봤지만 기억도 못하겠지만 우리가 자녀를 키우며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수고를 충분히 아실 수 있지 않습니까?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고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셨네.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하신 고생이고 또 우리가 자녀를 위하여 한 고생입니다. 물론 시대마다 나름대로의 고생과 아픔이 다 있지만은 특별히 또 여기 계신 우리 대부분의 성도님들의 부모님 세대는 정말 얼마나 힘들고 아픈 시대였습니까? 정말 제대로 먹을 것도 없고 제대로 입을 수도 없었고, 그 아프고 그 힘든 모진 고난의 세월을 지나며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를 위하여 헌신하신 그 헌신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전에 한번 우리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긴 한데, 제가 남아공에서 유학할 때 이 콩고에서 유학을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중앙에 보면 콩고 공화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콩고에서 유학 온 몇몇 유학생들하고 제가 굉장히 가깝게 지냈습니다. 벤지, 신비, 베야. 사실 제가 전에 처음 섬겼던 교회는 그 한국에까지 그분들이 와가지고 우리 교회에 와서 설교도 하고 그랬었는데 굉장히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이 그 콩고에서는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입니다. 학교 선생님들 뭐 대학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했는데 신학을 공부하려고 이제 저희 학교에 와서 같이 공부를 하는데 이 콩고에서 온 그 신학생들이 저한테 무슨 신문 스크랩 한 것, 이 신문 한 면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서 이거 한번 읽어보래요. 읽어보니까 그 내용이 뭐냐 하면 그때가 1998년입니다. 우리나라 IMF가 언제 있었죠? 97년. 그럼 IMF 전이네요. <laughs> 97년 초반기였던 것 같습니다. IMF 좀 전인데 이제 신문을 가지고 왔는데 그 신문의 내용이 뭐냐면 홍콩에 있는 칼럼니스트가 글을 쓴 거예요. 근데 홍콩에 있는 칼럼니스트가 이 글을 썼는데 그 신문의 논설이죠. 근데 그 신문의 내용이 뭐냐 하면 콩고하고 우리나라가 1950년대 후반에 뭐 GNP라든지 GDP라든지 그 1인당 국민 총생산 뭐 이런 것들이 거의 수준이 같았대요. 수준이. 그랬는데 그 신문의 그 칼럼니스트가 글을 쓸 당시에 우리나라가 콩고보다 100배 잘 산대요. 100배. 그러니까 한 뭐 그때로부터 한 40년, 그죠? 그렇게 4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40년 만에 한국이 콩고보다 100배 잘 사는 나라가 됐대요. 말이 100배지 우리가 10,000불이면 거기는 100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죠. 그렇게 한 나라는 여전히 가난하고 한 나라는 이렇게 경제적으로 일어설 수 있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나라가 6.25 전쟁의 잿더미에서 일어날 때 콩고는 벨기에로부터 독립이 돼가지고 역시 아주 황폐한 땅에서 일어섰는데 어떻게 한 나라는 40년 만에 이렇게 일어서고 한 나라는 아직까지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가? 이 홍콩의 칼럼니스트가 글을 쓰면서 거기에 이런 글을 써놨어요. 결국 비결은 한 세대의 희생과 헌신이었다. 그러면서 한국의 예를 들면서 이런 이야기를 써놨더라고요. 한국에는 부모님 세대가 50년대, 60년대, 70년대 온전히 헌신하면서, 여기도 그런 어르신들이 계신데요. 온전히 헌신하고 온전히 희생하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쏟아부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해놨는데 하나는 교육, education.
이 자녀 세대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오직 자녀 세대 공부시키려고 모든 것을 다 투자했다는 거죠. 그래서 다음 세대를 길러내어서 그 다음 세대들이 교육을 잘 받고 자원도 없는 나라에서, 콩고는 자원이 무지한 나라입니다. 인구도 우리보다 훨씬 많고 나라 면적은 뭐 우리 몇 배가 됩니까? 엄청나게 큰 나라입니다. 제가 그때 그 콩고에서 온 그분들이 목사님들이 저한테 신학생, 지금 목사님이죠. 그 신학생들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콩고에는 한국 선교사 거의 없답니다. 너무 가난한 나라니까. 그래서 제가 한국 선교사로서 콩고에 가서 같이 사역하지 않겠냐 저한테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중에 한 그 신학생이 자기가 아버님이 정부 쪽에 있는데 정부 쪽에 잘 아는 분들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한국 선교사로 콩고에 오면 자기들이 제가 그 공동체 마을을 이룰 수 있도록 땅 한 100만 평쯤은 줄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만큼 나라가 크고 비옥한 나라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원 하나 없었는데 그런 나라에서 오직 그 부모님들의 헌신으로 교육을 시켜서 지금의 우리나라를 이뤄놨다. 그래서 교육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두 번째로 헬스케어, 건강을 돌봐줬다. 그래가지고 아이들에게 예방주사 놔주고 급식빵 먹이고 우유 먹이고 그래가지고 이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아주 이 건강한 세대로 길러가지고 부모님들이 자신들 먹을 것 안 먹고 다음 세대의 건강을 키워주었다. 그다음 세 번째가 saving, 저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한국 사람들의 50년대, 60년대, 70년대 자랑은 저축 통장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7, 8개씩 가지고 가난해도 저축통장 가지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그렇게 헌신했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제 학생들이 저한테 읽어보고 난 뒤 질문이 뭐냐 하면 이거예요. 이거 사실이냐? <laughs> 사실이냐? Is it true? 이게 사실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이다. 내가 그 증인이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그랬다. 제가 60년대 초에 태어났으니까요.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정말 잡수실 것 잡수시지 않고 정말 입으실 것 입지 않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우리 교육시키고 그 예방주사 놔주고 건강 키워주고 그 다음에 저축하고 그랬던 세대가 우리 부모님 세대고 그 한 세대의 헌신이 희생이 다음 세대를 이렇게 일으켜줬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학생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게 가능하냐는, 그게 가능하냐. 어떻게 내가 먹을 것 못 먹고 내가 즐길 것 못 즐기고 자식들 위해서 그렇게 철저히 희생하고 헌신하는 게 가능하냐? 그것도 전 국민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전 나라가. 그래서 우리는 그게 가능했다고 하니까 자기들이 그러네. 우린 도무지 안 된다. <laughs> 우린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즐기고 내가 먼저 먹어야지 자식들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한 거 우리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냉정할 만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세대의 희생과 헌신이 없으면 너네 나라는 절대 일어서지 못한다. 그랬더니 침통한 얼굴로 고개를 숙이면서 아, 우리는 힘들겠네 이러면서 가더라고요. 지금도 그 생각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그렇게 철저히 희생하고 헌신하셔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일으켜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생명을 주고 너를 낳은 아비 어머니란 것은 그냥 생물학적으로 낳아준 것만이 아니라 정말 희생하고 헌신하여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오늘의 우리가 있게 해주신 부모님, 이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에 대하여 감사하고 그 사랑과 희생과 헌신을 보답하며 살아가야 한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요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22절에 보시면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여기 보면 청종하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니, 순종하라 정도 아니라 청종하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무엇을 청종해야 합니까? 청종한다는 것은 듣고 행하는 것이죠. 부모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듣는 자녀들이 23절에 보시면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24절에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바로 그렇게 청종하는 자녀들이 지혜롭게 되고 의롭게 되고 진리 안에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그 부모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22절의 말씀은 사실 자녀의 도리를 가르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선적으로 부모의 자리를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에 청종해야 하고, 여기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는 것도요, 너 어머니가 늙었다고 해도 그 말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면요, 부모가 먼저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선 사람들이 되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고 삶으로 보여줘서 자녀들이 청종하게 만들고 경히 여기지 않도록 해야 할 부모의 책임도 우리에게 동시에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전에 중고대청 예배를 들어가서 잠언 23장 조금 위에 있는 13절 14절 말씀을 우리 중고대청 학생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그리고 제가 이걸 읽고 아멘 했더니 애들이 전부 다 따라서 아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멘 한 뒤에 진짜 아멘 했지 이랬더니 예 이러더라고요. 너네들 지금 이 말을 듣고 아멘 한 거냐? 자세히 읽어봐라 했더니 아이들이 자세히 읽더라고요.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지금도 아멘이냐 이랬더니 애들이 사색이 돼서 아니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갑자기 잠이 깨시죠, 그죠? <laughs> 채찍으로 때려도 죽지 아니하리라. 아이들이 아멘이 잘 안 나올 것 같죠? 제가 아이들에게 그런 설명을 했습니다. 왜 성경에 이런 말씀을 쓰셨을까? 이것은 아버지, 어머니, 그 부모님의 훈계가 곧 생명을 살리는 훈계이고 그 훈계에 너희들의 죽고 삶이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다. 아버지, 어머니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전해주고 그 말씀을 삶으로 보여줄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듣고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너희들이 살아난다는 거다. 너네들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늘 말씀 가르쳐 주시고 늘 말씀의 본을 보여주시지. 이랬더니 아이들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아멘이지 하니까 아멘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부모의 책임을 우선적으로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계명에 보시면요. 십계명에 지금 우리 신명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십계명의 10가지 계명 가운데 8개의 계명은 하지 말라는 계명이고 2개의 계명만 하라는 계명입니다. 아시죠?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계명 어떤 계명을 하라는 계명입니까? 어떤 계명 어떤 계명이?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4계명하고 5계명만 하라는 계명이고 나머지는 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먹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런데 단 두 계명만 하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4계명과 5계명만 잘 지키면 나머지 10계명을 다 지킬 수 있대요.
왜 그럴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면요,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만 예배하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주일을 지킨다면 하나님 외에 다른 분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게 되고 내 인생에 다른 것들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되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복되게 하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 했는데 부모를 공경하면 왜 살인하지 않게 될까요? 왜 간음하지 않게 되고 왜 도둑질하지 않게 되고 왜 거짓 증거하지 않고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않게 될까요? 여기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1차적으로 부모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듣고 배우고 그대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여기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그냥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부모님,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그 말씀대로 기도해주는 그 부모님, 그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 말씀 안에 자라나면은요, 우리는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깁니다. 내가 함부로 다른 사람을 인격적으로 살인하거나 미워하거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정을 소중하게 지키게 되고요, 나의 삶의 자리를 소중하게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하고 비난하고 탐심에 찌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적으로 삶의 자리에서 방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갑니다. 내가 부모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배우고 자라나게 되면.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1차적으로 부모의 책임을 일깨워줍니다. 에베소서 6장 1절 2절에도 보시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 안에서, 내가 먼저 주 안에 있어야 합니다. 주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우리 아이들 가운데는 아직 아빠가 교회를 안 나오시는 그런 우리 자녀들이 있어서 제가 물었습니다. 부모님을 아무리 순종하고 공경해도 예를 들어 아빠가 교회 가지 마라 그러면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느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아버지를 노엽게 하기보다는 그 아버지에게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과 위로를 전해주고 그 아버지도 하나님 앞으로 오도록 기도하는 일을 하라고 우리 자녀들에게 제가 권면을 했습니다. 주 안에서가 우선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부모를 순종하게 하려면 내가 먼저 주 안에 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서 있어야 우리 자녀가 기쁨으로 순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마라. 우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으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서 온유와 겸손으로 우리 자녀들의 인격을 존중해주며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의 본을 보여야 우리 자녀들이 노여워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모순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부모의 1차적인 책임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않도록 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야 되고 우리 자녀들이 그 말씀의 부모님을 따르게 될 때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질서가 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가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23절에 보시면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우리 자녀들이 진리를 팔아버리고 세상에 속하는 아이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때로는 지혜와 훈계와 명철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고 훈계는 잘못된 길을 가는 아이들을 때로는 따끔하게 바른 길로 세워놓는 것입니다. 명철은 분별력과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여호와 경외의 지혜를 심어주고 말씀의 지혜를 심어주고 그들이 말씀 앞에 반듯하게 서도록 훈계하며 말씀의 분별력과 바른 가치관, 바른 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살도록 만드는 것이 부모의 책임이고 그런 자녀가 부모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24절에 보시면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적인 가치관에 너무 찌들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뭐 어떤 대학을 갔느냐, 어떤 직장을 다녔냐, 얼마나 세상에서 인정받냐, 우리의 자랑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우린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자녀가 세상적으로 잘 되었다 해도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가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선 자녀를 길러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적으로도 인정받는 것 중요하죠. 우리 자녀들이 꼬리가 되기보다 머리가 되어서 건강한 크리스찬 리더십을 가지고 이 사회를 이끌고 사회 모든 방면에 모든 영역에 우리 자녀들이 영향력을 미치는 빛과 소금이 되는 것 중요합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닌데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우선순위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녀가 되는 게 우선순위냐는 것입니다. 우리 자랑이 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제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세상에서 잘 되면 교회에서도 자랑할 자랑거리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이 바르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라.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자라나는 자녀가 부모의 기쁨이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가치, 영원한 진리를 우리 아이들이 팔지 않도록 가르쳐주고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자녀가 우리 기쁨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해야 할 마지막 의무는 무엇입니까? 25절에 보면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부모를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부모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먼저 천국에 가 계신 부모님들을 그 천국에서 기쁜 낯으로 만나는 것이 부모님에게 가장 큰 기쁨일 줄 믿습니다. 신앙의 가정을 반듯하게 세워가며 하나님 안에서 소중한 가정을 일구어가는 것이 부모의 즐거움이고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교회의 어르신들도 기쁘고 즐겁게 교회를 다니시도록 하고 우리로 말미암아 염려하지 않도록 해드려야 하고요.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이런 기쁨이 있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우리 교회 학교에서 우리 어르신들, 우리 교회 부모님들을 즐겁고 기쁘게 해드릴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마음껏 즐겁고 기뻐하시고 늘 이런 기쁨과 위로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